치지직은 일본 문화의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어떤 컨셉이든 수용하는 느낌. 예시를 한번 말해주시겠어요, 루시님?
이만 살 먹은 드래곤?
어, 이만 살 먹은 드래곤. 스트리머들 분도 이만 살 먹은 드래곤 이렇게 말해도 아, 그러시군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넘어가는 느낌이 있어. 자, 우선은 오늘의 콘텐츠는 버튜버가 되는 법 치지직 편입니다. 왜 치지직 편이냐? 트위치가 고인이 돼버린 이후로 우리나라는 버튜버 데뷔가 아프리카 혹은 치지직으로 나뉘어졌는데 이 두 개의 양상이 상당히 다릅니다. 그래서 저희가 있는 치지직 버튜버가 되는 법을 하나의 영상으로 알 수 있게 총 집편을 해보려고 합니다. 플랫폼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겠죠? 플랫폼. 일단 치지직, 아프리카, 현재 숲이죠. 왜 버튜버가 되는 법인데 플랫폼 설명을 하느냐? 라고 할 수 있지만 이 두 개가 양상이 정말 달라요. 일단 치지직은 라이브 투디를 선호합니다. 그리고 아프리카는 쓰리디를 선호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미 갈리기 때문에 내 성향과 내가 준비하는 컨텐츠들에 따라서 플랫폼을 다르게 가야 돼요. 치지직에서 쓰리디 쓰기도 하고 아프리카에서도 라이브 투디 쓰기는 하거든요. 그게 보편적이지는 않으니까 이렇게 나눴습니다. 일단 치지직은 신생 플랫폼이죠. 트위치를 계승했습니다. 그래서 트위치식 문화를 계승을 많이 했어요. 합방보다는 개인, 개인 방송 위주이고 아프리카가 대규모 이 컨텐츠가 많다고 했잖아요. 그 안에서 열심히 내 실적을 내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느낌이 아프리카예요. 그에 반해 치지직은 프리랜서라는 느낌이 좀 있어요. 장점은 그거야. 프리랜서의 장점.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다. 그리고 겸업 가능. 겸업이 뭐 아프리카 겸업 불가능한 아닌데 치지직에서 하시는 분들은 겸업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스트리머가 본업이 아닌 경우가 많아. 단점. 눈에 띄기 힘들어. 자생해야 돼. 그리고 아프리카를 따지면은 장점. 비빌 수 있는 콘텐츠가 많다. 학고라도 재미있으면 기회가 온다. 단점. 휴방이 많으면 안 돼. 얼핏 듣기로는 삼 일 이상 쉬기만 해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사회생활에 피로감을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유동인구가 많기 때문에 고정 시청자를 잡기 힘든. 그리고 컨텐츠와 게임도 차이가 있어요. 치지직은 종게임, 아프리카는 피씨방 게임, 단체 합방 게임 이런 위주의 게임들이 인기가 많아요. 나는 종합게임을 하고 싶은데 아프리카에 갈 거야. 그러면 조금 힘들 수 있어. 유명한 스트리머처럼 공포 게임을 메인으로 잡는다던가 이런 게 아니면은 조금 힘들어. 대중적인 걸 골라요, 아프리카는. 또 뭐 빠진 거 없나? 플랫폼에 대해서?
치지직은 좀 더 컨셉질을 잘할 수 있다.
아, 맞아 맞아. 치지직은 라이브 투디가 강세다 보니까 일본 문화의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어떤 컨셉이든 수용하는 느낌. 예시를 한번 말해주시겠어요, 루시님?
이만 살 먹은 드래곤?
어, 이만 살 먹은 드래곤. 스트리머들 분도 이만 살 먹은 드래곤 이렇게 말해도 아, 그러시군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넘어가는 느낌이 있어.
일본도 보면은 홀로멤 중 쓰리디 방송하시고 쓰리디 방송으로 넘어가는 추세가 보여서. 근데 그거는 원래 당연해요. 버추얼은 쓰리디로 나중에 그 넘어가야 돼. 왜냐하면은 라이브 투디가 주는 장점은 개성이거든요. 단점은 할 수 있는 컨텐츠가 많이 없다. 이거니까 라이브 투디로 이제 캐릭터성을 살리고 이 캐릭터성을 살린 쓰리디 모델링을 제작한 후에 방송을 하는 거죠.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쓰리디 모델링은 필수야. 이 정도 됐으면 아, 나는 아프리카로 가야 되는구나, 치지직으로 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본인이 가야 될 플랫폼이 어딘지 이제 좀 왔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많은 걸 보고 나는 치지직에 가야겠어 하는 분들을 위해서 이 단계. 아프리카는 저희가 하는 게 아니기도 하고 아프리카도 알고 싶어요 하시는 분이 있으면 저희가 인터뷰를 따서라도 아프리카 쪽 버튜버 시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만약에 있으시다면. <laughs> 아이로 아홉 시 생방송. 준비해야 될 최소한의 장비. 자, 루시님 말해주시겠어요?
일단 마이크는 당연히 필수가 될 거고, 그리고 아이폰,
부가 설명을 살짝 하자면 아이폰 엑스알이나 에스이 이상부터 가능합니다. 아이폰 텐은 발열이 엄청 심하대요. 개선돼서 나온 게 아이폰 엑스알, 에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웹캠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핸드 트래킹을 하기도 하거든.
적당한 컴퓨터. 최소한이니까 세 개면 되긴 하지.
이 정도가 방송할 때 필요한 최소한의 장비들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버튜버 모델 외주 놓는 법. 버튜버 모델에 필요한 거는 일러스트, rigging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거를 일러스트 준비하고 rigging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일러스트보다 rigging 예약 잡는 게 조금 더 힘든 걸로 알고 있어요. 일러스트를 알아봄과 동시에 rigging을 좀 더 빨리 알아보세요. 내가 퀄리티 따지고 원하는 rigger한테 rigging을 맡기고 싶다 하면은 뭐 일 년도 걸릴 수도 있고 반년도 걸릴 수 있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rigger를 먼저 구합니다. rigger 구할 때 얼굴 각도 잘 보시고, 괜히 사십오 도 보라고 하는 게 아니야.
다시 모도를 봐라.
rigging은 빨리 한다고 무조건 퀄리티 잘 나오는 수가 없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빨리 한다고 돈을 많이 받으시는 분들을 주의하세요. rigger 고르실 때 일러스트만큼 신중하게 좀 골랐으면 좋겠다라는 작업자로서의 마음이 있어요. 빨리 되는 사람 찾지 마. 잘해주는 사람 찾아. 그리고 브이튜브 세팅을 해주는 사람이 좋다. 이거는 필수까지는 아니고 좋다. 일러스트 외주를 구하는 방법. 일 번 트위터 현 X, 이 번 아트머그, 삼 번 크레페. 해외에는 다르게 돼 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 기준이니까. 근데 일단 제일 고점이 높은 거는 트위터, 그 다음에 아트머그, 크레페 비슷함. 트위터는 다양한 작가들이 있는데 단점이 연락을 씹을 확률이 높아요. 왜냐하면 트위터 존잘분들은 많은 연락을 받기 때문에 개인 의뢰는 안 받는 경우가 있어요. 개인 의뢰를 했다가 대인 경우도 많고. 아트머그는 진짜 편해요. 답변 웬만하면 잘 오고 포트폴리오 있고, 다만 수수료를 떼인다는 점, 작가가.
크래피도 동일한데 아트머그보다는 사람이 적어요. 라이브 투디 쪽보다는 커미션 위주? 일러레가 샘플이 없어. 버추얼 모델 위주라 하던 사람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내가 원하는 작가가. 그럴 경우에 이 사람이 게임 원화 경력이 있는지, 게임이 아니더라도 원화 경력. 원화 경력이 있으면은 이 원화랑 라이브 투디 모델 작업이랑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원화 경력이 있으면 샘플이 없어도 일러레가 잘할 수 있어요. 일러스트 실력과 버추얼 모델 그리는 실력은 동일하지 않습니다. 사실상 이거는 원화 작업의 영역이기 때문에 원화 실력을 봐야 돼.
화요일 오후 아홉 시 방송.
그러면은 이제 홍보 방법이 있는데 일러스트와 rigging을 알아봄과 동시에 트위터 계정을 미리 만들어두세요. 일러스트가 완성될 때쯤에 알티 이벤트를 합니다. 일러스트를 알티 이벤트용으로 만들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을 통해서 일러스트를 실루엣 처리를 해서 리트윗당 어느 정도씩 일러스트를 공개, 리트윗 얼마 이상 되면은 사이버거를 드립니다, 뭐 이런 거를 할 수도 있고, 실루엣 홍보가 나를 홍보하는 것도 있는데 동종 업계인 버추얼 시장에서 동료를 만드는 거죠. 이제 저 버튜버 데뷔해요, 저희 같이 친하게 지내요, 이렇게 하는 것도 있죠.
이거 말고도 버튜버 합성 이미지로 이미지를 자주 올려서 트위터 채우기.
프리 리소스로 합성하는 거 말하죠.
그 사람이 트위터 자주 하는지 안 하는지에 따라서 사람들이 반응이 다르니까.
맞아 맞아. 필요할 때만 들어오는 사람들은 조금 친해지기 힘들긴 하지. 우리 같은 사람들 말이야.
맞아.
<laughs> 화요일 오후 아홉 시 생방송.
화요일 아홉 시 생방송.
이제 처음에 하면은 내가 생각했던 거와는 다르게 흘러갈 거예요. 반드시. 내가 의도한 대로 가는 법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헤매는 기간 동안 여러 가지 시도를 하면서 내가 뭘 해야 될까? 나한테 맞는 게임은 뭘까? 컨텐츠는 뭘까? 이런 걸 생각하면서 온갖 시도를 해야 돼요. 사람이 없을 때가 힘들긴 하겠지만 이때가 기회예요. 왜냐? 내가 다양한 시도를 할 수 있는 기회니까. 그래서 이때 다양한 컨텐츠를 해보고 반응이 나오는 게 몇 개 생기긴 할 거예요. 그때부터 그 컨텐츠 위주로 유튜브 채널을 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치지직에서 버튜버 데뷔하는데 정보는 충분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뭐 댓글이라던가 카시루시 트위터 계정으로 질문을 남겨주시면 그거에 관해서 영상을 만들던 아니면 답변을 해드리던 해드리겠습니다. 저희도 사실 얼마 안 됐어요. 저희도 일 주년 안 돼가지고. <laughs> 그러면은 버튜버 되는 법 치지직 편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